<laughs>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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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clears throat> 셀카가 안 되니까 이 친구 얼굴로 대신. 대머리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V. V. 지금 집입니다. 카메라 물어봤는데 제가 업데이트를 너무 안 해서 <clears throat> 카메라가 안 된대요. 근데 그 업데이트를 하려면 폰을 다시 백업을 시켜놓고 다시 그 업데이트를 해야 된대요. 세비지 시안 영상 안 올라오나요? 보고 싶어요. 저도 올리고 싶은데 저도 너무 올리고 싶어요. 지양 언니였다. 이거 뭐냐면 제 슬로건이에요. <coughs> 아니야, 목소리가, 목이 좀. 손을 흔들어줘야지. 저도 라이브 방송 하고 싶어서 켰는데. 오, 부담스러워. 오, 부담스러워. 백신 맞은데 괜찮아요? 네, 괜찮아요. 근데 조금 몸살, 아니, 뭔가, 근육통이 좀 있어서. 하이파이브 해달라고요? 근육통 조금 있는 거 말고는 괜찮아요. 심심해서 켰는데. <laughs> 송도콘. 크리스마스 특별 무대 기대해도 되나요? 나 캐롤 무대 너무 <laughs> 캐롤을 불러달라는 건가? <laughs> 지양 언니가 후 내 폰 빌려줄게. 내 폰으로 해라. 진짜 불쌍해 보이나 보다, 나. 그냥 짧게라도 해보고 싶어서 했어요. 질문 타임?
저녁은 스쿨푸드랑 맥도날드 먹었어요. 내일은 지금 조금 좀 길러가지고. 나는 슬로건 2개나 있는데. 언니 서울콘 맨 앞자리에 하트 날리는 애 봤어요? 봤죠? 그럼 봤죠. 저한테 하트 해주는 짤랑이들 다 봤어요. 너무 잘 보여. Want 무대 너무 좋았어요. <gasps> 감사합니다. 짱 열심히 짰어요. <clears throat> 맥치킨 드셨나요? 아니요, 불고기 버거 먹었어요. 대구콘 오면 사투리 써주나요? 근데 대구콘을 가도 사투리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죠? 저 사투리 진짜 못 써요. <clears throat> 콘서트 때 슬로건 잘 보여요? 네, 잘 보여요. 이 얼굴면도 잘 보이고 이 뒤에 이 면도 잘 보여요. 엄청 잘 보여요. 언니 영통 연습한 거예요? 너무 잘해서. <clears throat> 저는 시키는 걸 다 했을 뿐입니다. 야식 메뉴 추천? 수제비.
언니 송도콘 때 쓰려고 망원경 샀어요. 아, 나도 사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나도 사야 되는데. 짤랑이들 얼굴 다 보려면. <laughs> 송도콘 오면은 저한테만 하트 날려주기. 생각 좀 해볼게요. 연두색 슬로건, 연두색 슬로건도 봐줘요. 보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연두색 슬로건도 보이고 핑크색 슬로건도 보이고 <clears throat> 그 연두색 응원봉? 그것도 보이고 그리고 아이패드에 잘리나 이런 거 잘 보여요. 엄청 잘 보여요. 아이패드. 멀리 있는 거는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아이패드는 앞에 조금 앞쪽에 있으면 아이패드 진짜 잘 보이고. 영통 공부했어요? 안 했어요? 안 했어요. 영통 공부 어떻게 해. 그 시키는 대로 한 것뿐인데. 체리본본이랑 체리봉봉? 체리본본? 본본이에요? 봉봉이에요? 저는 그거를 처음 봤어요. 그때. 체리봉봉. 앞으로도 원트의 꽃으로 밀고 나갈 건가요? 아, 아니요. <laughs> 다른 걸로 바꿀 거예요. <clears throat> 향수 쓰나요? 향수 쓰죠. <clears throat> 5살 지향, 오지향. 저는 오지향. 지향 언니가 5명이 있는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응원봉도 잘 보이는데 그 연두색이 다 제게 맞는 건지 아니면 저의 착각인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연두색? 초록색 따로 있나? 조금 헷갈려요. 초록색 응원봉 제 거 맞아요? 연두색, 초록색? 그게 뭐지? 연두색도 있고 초록색도 따로 있는 건가? 제 건 초록색이에요? 연두색이에요? 옷을 콘서트 착장? 저희 다 사복이에요. 저희 팀은. 셀프 스타일링. 꿈빛 파티실 어디까지 왔어요? 급습할 예정입니다. 연두색 다 제 거예요? 우와. 진짜 많이 보여가지고 너무 좋았는데 그 전에 부산콘 때까지는 살짝 긴가민가 했었어요. 연두색이 다 내게 맞나? 이러고 초록색도 따로 다른 분이 계신 건가? 이러고. 아, 연두색, 초록색 둘 다? 어머, 어머나. 군반 모자. 군반 모자 마음에 들어요?
언니 왜 얼굴 안 보여줘요? 제가 셀카가 안 돼요. 셀카 고장났어요. <laughs> 핸드폰 업데이트를 너무 안 해서. 연두색 맨날 열심히 흔들었는데 이제 확신 갖고 잘 봐줘요. 오케이. 알겠슈. 군밤 모자. 광주콘 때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우와. 그러면 이제 저는 사라지겠습니다. 다음에 또 셀카 고쳐서 제대로 할게요. 바이바이. 안녕. 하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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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 하트. Bye. Good night.